네, 오늘은 USB 3.1 C타입 카드 리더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다이소에서 micro SD, SD 카드, USB를 장착할 수 있는 카드 리더기를 하나 사왔습니다. 네, 지금 포장을 다 제가 언박싱 할지 모르고 포장을 다 찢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포장이 돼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생긴 카드 리더기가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C타입 그리고 뚜껑이 있고요. 이쪽에 SD 카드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micro SD 카드, 그리고 이쪽은 USB. 제가 이 제품을 산 이유는 기존에 USB 2.0 플래시 카드 리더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생겼죠. 얘가 2.0이다 보니까 속도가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전송 속도가. 그래가지고 제가 전송 속도를 조금 높이기 위해서 이 C타입 제 맥북으로 바로 꽂을 수 있고요. 3.0 속도 차이가 많이 나죠. 네, 카드 리더기는 파란색과 회색을 두 종류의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OTG 젠더라고 해가지고 USB C타입 그리고 USB, 그래서 이것을 장착을 해서 제 거 맥북에 꽂다 보니까, 아이패드에 꽂다 보니까 벌써 접점이 두 개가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하면 세 개. 그러면 전송 속도가 어느 정도 로스가 발생해서 감쇄가 되지 않을까 막연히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이 접점을 다 없애버리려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OTG, USB를 C타입으로 바꿀 수 있는 OTG 타입이죠. 이것도 다이소에서 파는데 얘가 3,000원짜리예요. 네. 그리고 얘는 5핀을 C타입으로 바꾸는 젠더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장착하다 보면 그 접점에서 손실이 발생할 확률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으로 바로 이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바로 잡을 수 있는 C타입, 그리고 얘는 여기 있죠. 이렇게 꽂으면 바로 인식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얘는 micro SD 카드인데 SD 카드도 이쪽에서 꽂아 가지고 이쪽인가요? 네, 이쪽이겠죠. 네, 이렇게 꽂아 가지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옛날 카메라들은 SD 카드 이렇게 큰 걸 썼고요. 지금 요즘에 나오는 거는 micro SD 카드를 바로 장착을 함으로써 인식률이 높더라고요. 그리고 전송 속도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SD 카드와 micro SD 카드와 얘는 뭘까요? 얘는 USIM 차이가 있죠. 얘는 USIM이기 때문에 안 들어가죠. 얘는 SD 카드가 지금 16기가, 제가 또 64기가짜리를 몇 개를 가지고 있고요. 이것을 이용해서 제가 드론이나 그리고 카메라, 고프로 저장 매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카드 리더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지속하는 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